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맞네. 오케이, 2번.
형 두 개 알 것 같아.
이거는 저거잖아.
한석규 씨는 실이고
맞아.
100%고 이성재 씨는 닮은 의자.
어?
닮은 의자.
누가?
이성재 씨.
공공의적, 공공의적. 형 공공의적 이후에.
닮은 의자인 것 같아.
고등학교 때 봤으니까.
아니면 이거. 왜냐면 형이 그거잖아.
자, 해리슨 영이 조금 의아할 수 있는데요.
거의 이걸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저거 두 분 중에 한 분인 것 같아.
안성경님은 실미도.
실미도가 99년이라고? 아닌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 좀 헷갈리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돈 멍청. 가만히 있으면 되지. 왜 설명하냐 그거를. 다 속았어 지금.
뭘 속아?
날 쏘고 가라.
안성현이 고래사냥, 고래사냥.
고래사냥? 저기 안성경님 그거 아니야? 주먹 이렇게 대고 이렇게 있는 게 뭐지?
아, 맞네.
아, 주먹이 운다.
주먹이 운다.
주먹이 운다.
아니지.
다다다다다다.
인정사정.
맞아, 맞아.
아니고 다다다다다다.
인정사정.
그러니까 인정사정 볼 거 없다 같은데.
저희가 이 네 편의 영화 시나리오도 보여드릴 생각이 있는데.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 됐어요. 됐어요.
저희 받을게요.
받으실래요?
네네네.
자, 그러나 시나리오 내용 중에 일부만 있습니다.
아, 네네, 그럼요.
일부만 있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쪽 받으실래요? 네네. 자, 여기는 뭐 안 받으신다고 했으니까.
저는 받는다고 했어요.
아, 받으실래요?
저희 받아야죠.
누가 난 받으래?
자, 1번 영화는 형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죠? 우형사, 짱구가 나오고요.
어이, 짱구.
어이, 짱구!
강하게!
짱구!
누구야?
누구야?
우형사.
누군 누구야 형사지. 너 잡으러 왔어. 커피는 블랙. 크림은 타지 마. 날 쏘고 가라.
와, 진짜.
진짜 똑같아.
아무도 안 웃는다, 그치?
소름 끼쳐. 너무 똑같아.
심지어 얘도 안 웃어.
정확히 아니야. 정확히 아니야. 이거는 인정사정이에요. 네? 맞아, 맞아. 100%야. 왜냐면 짱구가 내가 그 다음에 오랜만이다. 영배. 100%예요. 정확히 알고.
2번 영화는 스튜어디스가 나옵니다.
파리는 처음 있어. 맞아.
일단 시.
아니 이게
3번 영화는 철가방, 무대포.
주유소네, 주유소 아니야? 한 번만 더 주유소야.
무대포는 주유소.
주유소, 그래. 주유소.
그지?
아, 이건 들어봤어.
이거. 오케이. 하하.
그것도 대박 아닌가?
이것도 대박인데.
4번 영화에는 우주선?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괴물 영화 같은데? 심형래 감독님이 한 막 그런 거 아니야?
그건가 보다.
그치. 근데 만들었잖아.
용거리. 아니, 용거리.
근데 이거는 흥행 못했잖아, 그쵸?
이거 대박 났어.
이거 대박 났어요?
대박 났어. 이거 지금 그지 그거지 용거리 맞지?
응. 이거 그냥 막 공짜로 줬는데?
이거 이렇게 쉽게 줬을까?
이거 왜 이렇게 쉽게 줬어?
왠지 심형래 감독님.
어쭈랑 이거 어쭈. 그지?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좋습니다. 자, 시나리오를 보셨으면.